자, 오늘 갈 산은 퀸스타운에서 제일 높은 리마커블 꼭대기 이제 싱글콘에 한번 가볼까 합니다. 제가 좀 위험하다고 들었는데 최근에 페이스북이나 이렇게 등반 성공한 사람들 보니까 그냥 싱글콘 정도는 그냥 가도 된다고 해서 지금 휴일에 이렇게 가볼까 합니다. 리마커블 산은 퀸스타운 어디서든 볼 수 있는 아주 높은 산입니다. 바로 앞에 저기 있는 곳이죠. 자, 리마커블 주차장에 왔습니다. 지금 여름이라서 눈이 없어요. 왔으니까 화장실부터 갑시다. 지금 12시, 지금부터 일단 레이크 알타까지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에는 스키장으로 변하는 곳인데 지금은 눈이 하나도 없네요. 그냥 산입니다. 저 보이시는 이곳이 싱글콘. 여기 작은 콘 두 개가 더블 콘입니다. 지금 보니까 사람 한 명 있는 것 같은데? 사람이네요. 싱글콘 위에 지금 사람이 있어요. 저도 <laughs> 여기 갈 겁니다. 자, 싱글콘, 더블 콘 가보도록 합시다. 보기에는 가까운데 얼마나 멀지 모르겠습니다. 한 30분 만에 레이크 알타에 왔습니다. 여기 보이시는 레이크 알타고 가까이 보면 물이 엄청 맑아요. 지금은 좀 반사하는 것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, 레이크 알타에서 보면 가운데 말 안장처럼 내려간 부분까지 올라가고 거기서부터 능선을 따라서 쭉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싱글콘까지 갈 계획입니다.
일단 중간 정도 오니까 길이 없어요. 길이 없고 이제 산에서 부서진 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학교에서 캠프
같은 그룹이 내려오고 있습니다. 초등학생, 중학생 되는데 이런 험한 산을 보다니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가 새들입니다. 이 뒤로 이렇게 쭉 가는 길이 있는데 저는 여기로 올라갈 겁니다. 저 멀리서 이렇게 엄청 가파른 경사를 타고 올라왔고요. 그 다음에 아마 보이시는 이 길로 옆에 사람들이 살짝 간 길 흔적이 있네요. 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역시 이렇게 탐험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. 뉴질랜드 산들은 정보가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일일이 직접 와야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.
지금부터 다 길 잃었습니다. 이게 경사를 어떻게 표현해 드릴 수가 없네. 사진으로 경사가 안 나오네요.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아무리 봐도 경사가 감이 안 오더라고요. 근데 올라갈만 해요. 가끔 가끔 한 45도 정도 돌이 있는데 그냥 기어서 올라가면 되고, 그런 거는 길이 일단 없어서 이제 루트를 잘 보고 잘 올라오셔야 됩니다. 저는 이쪽에 약간 계곡 느낌 나는 요 라인 따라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. 한번 자, 누군가가 다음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돌 마크를 해놨습니다. 드디어 문제 장소 왔습니다. 낭 떨어지고 일로 가야 돼요. 아씨, 개 무섭네. 진짜 저 암벽 뻔했어요. 아씨, 이쪽으로 넘어왔네. 아, 개빡세네. 저기 보이는 게 더블 콘, 앞에 보이는 게 싱글콘. 저는 싱글콘에 와 있습니다. 퀸스타운이 다 보입니다. 드디어 리마커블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오는데 뭐 크게 시간은 많이 안 걸렸어요. 한 두세 시간? 중간에 올라온 길을 몰라가지고 한 30분 정도 헤맨 것 같습니다. 알타레이크도 녹색으로 엄청 밝게 빛나고 뒤쪽에 엄청 멋진 산 두 개 더블 콘이 있습니다. 이 산이 더블 콘이고 제가 있는 이곳이 싱글콘입니다. 싱글콘. 암벽등반 처음 해가지고 허벅지 다 긁혔어요. 돌에 긁혀버렸네. 저 사실 고소공포증이 없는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여기 오니까 아니 조금만 잘 실수하면 절벽이라 가지고 죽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눕샷입니다. 여기가 싱글콘 정상. 디디디디디. 이제 알았어, 어떻게 올라가는지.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. 근데 첫 번째는 여기 자세히 보면 로프가 보여요. 여기서 보시면 보이는데 이쪽으로 해서 암벽을 타거나 아니면 여기 볼록 튀어나와 있는 바위가 있어요. 요 바위를 요 바위 뒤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갔다가 요 바로 앞에 요 바위 앞으로 해서 이렇게 앞으로 해서 이렇게 앞으로 살짝 넘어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. 둘 다 그렇게 쉽진 않아요. 이 코스가 좀 더 긴데 느낌상 이 코스가 길고 좀 어려운데 안전하다는 느낌이 있고, 이 코스는 좀 위협하다는 느낌이 있어요. 왜냐하면 반대편이 바로 절벽이니까. 근데 여기는 그나마 이렇게 사면이거든요. 사면이라서 미끄러지면 끓기기만 하겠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쪽은 떨어지면 부러지겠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.